이 짓을 32번 해야 돼요.
보면 지금 떨어졌지?
네. 보여요. 응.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김금쪽 기사님과 함께하는 정비 시간인데요. 이 차는 BMW 750Li 모델이고 엔진 이름은 N63이라는 모델이에요. 맨날 들어오던 보증보험은 아니고 일반 수리건인데 요 차가 1000km마다 엔진오일을 1리터 이상 보충해야 되는 상황으로 이제 점검을 받고자 입고를 하셨어요. 근데 딱히 엔진오일 누유가 외부로 많이 발생한 차량은 아닌데 사장님이 소음기를 점검해 보니까 엔진오일이 연소돼서 소음기에 묻어있는 것을 확인을 하셨어요. 근데 방금 제가 요 엔진 이름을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이 N63 엔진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밸브 가이드 고무 이상 증상이라고 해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방금 보셨죠? 진짜 금쪽기사님, 진짜 오은영 박사님한테 보내야 돼요. 진짜 TV에 나오셔야 돼요. 저 지금 손 떨려서 화면 떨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가이드 고무를 교환을 하려면 이 엔진을 탈거하고 저희가 자주 봤던 헤드 커버, 인젝터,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그런 부품들 다 분해하고 그 엔진 블록 안에 있는 캠축까지 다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큰 작업이라 한 3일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제가 이거 금쪽 기사님하고 3일 동안 촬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엔진 다 뜯어내시면 그때 가이드 고무에 대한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일단 이 차 오늘 입고됐으니까 리프트에 먼저 올립니다. 이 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 탈부착이 무조건 요구되는 작업을 하는 이제 상황인데요. 캠축하고 바노스까지 다 탈거를 해야만 갈 수 있는 부품이라서 이제 작업이 되게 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수리비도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연식이 보시다시피 이제 최신 연식은 아니라서 수리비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괜찮으시겠냐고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차주분이 그런 수리비에도 불구하시고 이 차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크시대요. 그래서 결국 이제 수리를 하기로 하신 상황입니다.
차주분이 차를 아끼시는 만큼 저희 아이모터스의 에이스 금쪽 기사님이 차를 맡으셨고요. 항상 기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자기 믿고 차를 맡겨줬는데 당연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내 차처럼 작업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다 라고. 근데 우리 금쪽 기사님도 본인 차를 되게 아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주분의 마음을 이제 이해하시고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십니다. 우선 매핑이라고 하나요? 요거 이제 작업하면서 차가 더러워지지 않도록 매핑을 해주고요.
집에 기름 바를 데 있으면 얘기해, 받아줄게.
뭔가 이거 받치고 있길래 오일 빼는 것 같아서 일단 카메라 들었고요. 엔진 오일 빼고 있어요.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자키를 갖다 대시길래 저도 모르게 카메라를 갖다 댔어요. 그리고 받친 모습 보니까 소음기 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인디아나 존스 기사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 같아요. 무거우니까 기사님이 잘 버티라고 했는데 우리 인디아나 존스 기사님이 자기 힘 세다고 걱정하지 말래서 금쪽 기사님이 그래 그럼 1시간만 들고 있으라고. 학교 폭력 아닌가요? 그리고 저 인디아나 존스 기사님 좀 옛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지구를 든 사나이 알죠? 아틀라스였나? 좀 그거 같지 않나요? 소음기 빼는 작업이 쉽지가 않네요. 드디어 소음기가 분해됐어요. 화가 많이 나셨어요. 굉장히 무거운가 봐요.
집에 인테리어를?
왜요 또?
집에 인테리어.
이거 우리 집 인테리어로 주신다는데? 와, 이거 소음기 진짜 무거운가 봐요. 지금 정비사 둘이서 이렇게 두 분 다 힘 되게 세신데. 2층은 참고로 저희 휴게실인데요. 이렇게 보관할 데가 없어서 큰 거 계단에 일단 걸쳐놨어요. 자, 다시 해산.
힘을 도와야지. 직원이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어?
기사님 잘 가고 김금쪽 잔소리 시작됐고요.
이제 붙어있던 그 열 보호판인가? 아무튼 그거를 제거해줍니다. 뜯는 데만 왠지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에어덕트 빼줬고요. 여기 이렇게 제가 차를 되게 많이 보게 되니까 느끼는 건데 이 차는 여기 엔진룸 보기만 해도 뭐가 되게 많아요. 뭐가 엄청 많아요.
냄새 맡아봐.
와, 기사님이 오일?
이게 뭐게? 휘발유 이 바보야.
와, 기름 냄새 엄청 심해요. 기사님 손에서. 저희가요, 지금 점심을 너무 배부르게 먹고 와서 전체적으로 텐션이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우리 금쪽 기사님은 잠들기 직전이셨는데 정신 차리시고 요렇게 엔진룸을 많이 뜯어놨어요. 엔진에 연결돼 있는 다른 것들을 제거를 해주고요. 와, 이 차도 엔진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기사님 오늘 멀리 갔다가 새벽에 오셔서 잠도 못 자고 출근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좀 쉬엄쉬엄 하라고 했는데 쉬지도 않고 계속해요. 헐. 뭔가 부동액이 연결된 부분에 호스를 빼준 것 같아요. 뭔가 콸콸콸콸. 화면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밑에 그 받치는 통을 지금 설치해 놓으셨어요. 밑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이세요? 저기 부동액 좀 흐른 거 보이시죠? 부동액까지 다 빼주고 있어요. 자, 이제 엔진을 내릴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요. 기사님이 밑에 자키를 갖다 대고 차를 리프트로 움직입니다. 저보고 내리라고 하시는데요. 안 그래도 저 이거 찍어야 돼서 원래 퇴근 시간 지나고 연장 근무 중인데 어떻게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잘 올라가. 넘어졌다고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잘 봐.
저 지금 올라왔어요.
내가 이걸 내릴 거야.
네.
내려가면 요 호수가 요거 보이지? 요 데이지 이렇게.
네.
이거 데이지.
네네.
요거 하나랑 내려봐.
네.
내려봐.
네.
여기 지금 타이트한 거 보이지? 내려갈 때? 그지?
네네. 좀 네, 좁아요.
내려가면서 얘가 여기에 걸릴 수가 있어.
네. 네.
응? 이거만 봐줘.
아, 위에서?
어?
위에서?
거기에 있어.
아, 저 구경시켜 주시는 줄 알았는데.
일 시켜야지.
<laughs> 일 시키시는 거였네요.
인턴이 해나오고 있는데.
<laughs> 그럼 잘 지켜볼게요.
오케이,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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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가 엔진 내렸어요.
여기로 올라가 봐. 여기 올라가서 봐.
네.
내려간다.
네. 헐, 엔진 빠지고 있어요. 대박. 보이시죠? 무슨 싱크홀 생기는 것 같아요. 맨날 구경만 하다가 이렇게 참여하게 해주셔서 괜히 더 뿌듯한 기분이 들어요. 보이세요?
자, 이제 차를 뜰게요.
항상 신기해하는 부분, 엔진 빠지면 이렇게 싱크홀처럼 구멍이 뻥 나는 거. 아니, 우리 기사님 엔진 내리고 쉬다가 퇴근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엔진 막 뜯고 있어요.
뭐 할 줄 알았다고?
퇴근할 줄 알았다고요. 쉬다가. 정말 여기는 제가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한다니깐요. 우리 기사님들이 너무 부지런하셔서. 이거 분해한 볼트인데요. 엔진에서 이렇게 잘 보시면 색깔 보이세요? 완전 까맣게 오일 다 새서 녹슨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어떤 부품도 빼시다가 갑자기 동강나서 나오더라고요. 와, 이거 보세요. 기사님 갖고 오셨는데 다 이거 오일 새가지고 막 이거 막 이렇게 됐어요. 이거 이제 차주분이 많이 애정하시는 차라고 해서 수리는 이제 하겠지만 와, 수리비가 정말 만만치 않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해체하면서 추가적으로 요구되는 작업들도 있고 해서 목장갑 채워주는 모습을 실제로 보다니 맨날 끼워져 있는 것만 봤지?
악수 한번 하자.
여러분 악수 한번 하실래요? 저는 지저분해서 근처에도 <laughs> 잘 안 가려고 했는데 우리 기사님이 파츠 클리너로 이렇게 다 닦아주고 계세요.
내일 아침 출근해서 뜯어놔.
여러분 혹시 정비하실 때 견적서 받았을 때 파츠 클리너, 아 이게 뭐냐고 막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요거 다 닦아주시는 거예요. 이 부품값이거든요. 사실 닦아주는 행위 자체는 서비스니까 그런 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파츠 클리너는 꼭 꼭 지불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S클래스 조립하는 과정 찍고 오는 동안에 우리 금쪽기사님도 출근 준비를 마치셨는데요. 장갑 끼시고 요렇게 엔진에 뭐 임시로 막는 거겠죠? 이것도 요렇게 막아줍니다.
입 막는 건 없나?
제 입 막는 건 없어요. 나 돈 어떻게 벌어? 뭔가 헤드 커버 찾은 것 같아요. 자주 봐서 그런지 여기 인젝터랑 노즐 같은 거 꽂혀 있는 걸 덮고 있는 게 여기 헤드 커버 같고요. 요거 떼고 안쪽에 캠축이라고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긴 게 있어요. 그거까지 이제 빼고 제가 그 가이드 고무, 정식 명칭으로는 스템 실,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분해 중에 기사님이 손으로 살짝살짝 흔들면서 어디 빼야 되는지 <laughs> 확인하고 있는데, 이 차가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많이 노후되고 그런 차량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손전등 옆에 이렇게 뭐라 하지 저거?
다 깨졌슈.
말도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기사님 보여주신 거 보이시죠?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네, 저기 보이시죠? 저기 분리돼 있어요.
어?
그래서
찔렀다. 아, 세게 찔릴 수 있었는데.
<laughs> 요거 이 차 수리 추가 비용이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찍는 저도 걱정이 좀 됩니다.
네가 걱정 왜 해? 차주분이 걱정을 하는 거지.
제 컨셉이 좀 많이 착해서 영상 촬영할 때
납득이 안 가네.
조용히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부품이 부서질 수도 있어서 기사님이 이렇게 조그만 뭔가 섬세한 장비로 하나씩 이렇게 분리하고 계세요.
아, 일자 드라이버가 섬세한 거구나.
아, 일자 드라이버래요. 이거 배선 막 이리저리 꼬여있는 거 보이세요? 우리 기사님이 욕하면서 작업 중이신데, 국산차는요, 요게 이렇게 선을 덮으면 그냥 촥 껴질 수 있게 약간 그 정도로 쉽게 좀 만들어졌는데, 외제차들은 이렇게 기사님 지금 계속 푸시잖아요. 여기저기 배선이 막 꼬여 있어서 이게 풀 때는 그냥 막 보이는 대로 풀면 되는데 낄 때가 진짜 머리가 아파요. 어제 S클래스 조립하시는 기사님도 애를 많이 먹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저기 막 꼬여 있습니다.
기사님, 근데 이거 드라이기로 왜 데피시는 거예요?
이게 드라이기 같은 거 한번 손 대봐. 살짝 손 대봐. 가까이 와봐.
뜨거. 헉! 지금 저를 암살 시도를 하셨어요.
야, 암살은 이거지.
이분이
암살 이게 이 정도는 돼야 암살이 되지. 어?
지금 저 몰래 암살 시도했어요.
대박. 대박.
지금 이 사람. 이 차 슬슬 그 안쪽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자, 사기통이야.
사기통 아니야? 응? 기사님,
사기통 아니야는 반말인데?
그러면 뭐예요? 몇 기통이? 8기통인가? 저쪽에도 있나?
반말.
이거 몇 기통이에요?
네가 반만 봤잖아.
8기통이죠.
좌우에 있으면 팔기통이지.
여기 반대쪽에도 있나 확인 있어요. 8기통 차량입니다.
사기통이라며.
<laughs> 한쪽만 봤어.
난 여태까지 사기통 뜨는 줄 알았지.
이 파츠 클리너를 또 사용해서 그 먼지 구덩이 같은 엔진을 닦아줍니다. 뿌리니까 뭐가 좀 색이 많이 바뀌었어요. 방금 약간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커버를 분리를 해냈어요. 뚝 하고 빠지네요. 신기하다. 드디어 그 내장을 드러냈습니다.
오일은 안 하는 거지?
지금 사장님이랑 금쪽 기사님이랑 둘이 도면 따는 중인데 진짜 시트콤이 따로 없어요.
뒤에 있는 것. 아, 이거 여기
너무 연인 같지 않아요?
이 잠깐만, 이게 첫 라인인가?
그냥 필요한 부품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그냥 가야 돼.
리저버 탱크 6
여기 그 저희가 작업할 내용인 가이드 고무, 정식 명칭은 스템 실. 이게 지금 부품이 왔는데 저는 가이드 고무를 하나만 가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벌레처럼 많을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여기 밸브에 하나라고요, 사장님?
요거 밸브 하나씩 있잖아, 이거.
아, 여기 스프링 보이세요?
아니, 이거 안에, 이거 노가다 해야 돼.
들으셨죠? 이거 다 빼가지고 여기에 하나씩 다 들어간다 그래요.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와, 이거 반대쪽에도 똑같은 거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 가이드 고무 stem seal 무더기를 갈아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 VANOS인가? 그것도 탈거를 해야 된다고 해서 VANOS는 뭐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방금 정면에서 찍어드린 요 아령처럼 생겼다고 했던 요 검정 동그라미 있잖아요. 요 검은 원이 VANOS고, 제가 설명드린 여기 금색 같은 걸로 빛나는 부분이 캠축이고요. 그 다음 여기 자전거 체인처럼 생긴 게 체인, 그리고 그 체인 위를 둘러싸고 있는 요 부분이 체인 가이드, 그 다음에 요 친구가 고압 펌프 들어가는 고압 펌프 브라켓이고요. 저기 숟가락 같은 저 특수공구를 또 껴주시고요. 갑자기 배스킨라빈스 생각이 나네요. 밥을 먹어서 그런가? 이쪽이 아까 사장님이랑 기사님이 확인하면서 뭐 다 깨쳐놨네 했던 그 부분이거든요. 이게 렌치로 돌려보니까 뭐가 뭐 닿으면 안 됐는데 닿았댔나, 닿으면 닿아야 되는데 안 닿았댔나, 뭐 아무튼 그랬는데, 작업하는 동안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 기사님이 요렇게 클립이랑 줄 달린 거 요거를 요렇게 걸어 놓으셨어요. 뭘 뜻하는지는 사실 잘 모르는데 알아듣는 척 했어요.
뭘 봐? 보지 마! 보지 마, 이 아줌마야.
바노스를 지금 빼주고 있네요.
이게 바노스야? 어? 그래?
바노스 빼니까 체인도 자동으로 이렇게 틀어지고, 지금 기사님이 순서대로 해체한 부품들 이쪽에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 제가 이름을 아는 부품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타이밍 캠축 타이밍 정렬 도구야.
캠축 타이밍 정렬 도구래요. 요 특수공구 이름이. 타이밍 툴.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요. 오, 뭔가 로봇 같다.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특수공구를 장착한 모습인데요. 이 타이밍 툴의 역할은 여기 엔진 하단 요 크랭크랑 이 상부, 그러니까 상부와 하부의 타이밍을 정렬시켜주는 이제 역할을 해주는 친구예요. 이게요, 가이드 고무 stem seal 전용 장비라고 합니다.
누가 그래?
여기 그 커버 밖에 써있던데요? 케이스에?
그래?
네.
그럼 맞는가 보다.
오, 요렇게 호스같이 생긴 거를 연결을 해줬는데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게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그 스템실을 빼는 거라서 기사님이 요거 특수 공구 끼는데 애먹으면 조금 창피할까봐 카메라를 끄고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연습하시면서 저 잠깐 뭐 하는 사이에 이렇게 하나가 쏙 빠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음 거를 찍으려면 저 연장을 또 힘들게 엄청 다시 껴야 된대요. 여기 얘가 바로 저희가 교체할 가이드 고무입니다. 아까 그 신품 보여드린 거랑 뭔가 색이 많이 달라서 똑같은 건가 할 수 있는데 제가 신품 한번 가져와 볼게요.